양념을 듬뿍 발라서. 기용이TV 오늘은 베란다에 텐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준비하기 전에 상추랑 오이랑 토마토 궁금하셨죠? 보여드릴게요.
네.
제 거 상추 많이 시들었어요. 아빠 토마토 엄청 많이 자랐어요.
엄청 많이 자랐는데 지금 한 두 달 됐나?
맞아.
두세 달 지났는데 아직 토마토가 절대 열리지 않고 있어요.
맞아요. 그리고 여기 오이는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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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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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오이.
너무 귀여워.
이렇게 붙어있던 건데 잘라졌어요. 근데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 갑자기 남편이 필 받았는지 막 이것저것을 사와가지고 저희 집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벌레가. 와.
이것도 이불이지. 뭔가 떨어질 것 같아. 불안불안해. 이걸 이렇게 밀어주세요.
이야. 우와. 스스로 너무 잘하는데? 오케이.
발사! 엄마, 나 어디로 가?
<laughs> 어떻게?
엄마, 나 어디로 가?
거기 살아 그냥.
자, 이 베개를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누워. 엄마 이렇게 누워, 엄마. 어때?
알겠어.
난 여기. 엄마 여기 너무 좋다. 좋아. 진짜 너무 좋다. 어머, 이렇게 하면 Good night.
이게 끝이에요?
네? 왜요? 아니요, 아니죠. 당연히 아니죠. 더 꾸밀 거 가지고 올게요.
네. 아, 아프겠다.
이렇게 하는 거야. 우와.
기용이 맨날 2층 침대 갖고 싶어 했는데 가지니까 어때?
좋아.
여기서, 엄마 오늘 여기서 자자. 제발.
더워.
제발. 난 괜찮아. 약속.
이 베개 버리자.
아, 싫어. 찢어져도 내 그 구름 베개. 응, 엄마. 엄마 약속. 아, 아, 제발.
아, 더워, 더워, 안 돼.
엄마.
한번 이따가 날씨 봐서 여기 자자.
좋아. 아, 난 너무 좋지. 난 여기에서 잘래. 하이니. 여기 선풍기 제가 여기에 누울 거야. 너무 좋아요. 한 장. 응? 제발 한 장만. 응?
아, 거기다가 하게?
응.
이야, 캠핑 제대로네.
테이프. 테이프.
뭐, 가져가.
아, 줘. 나 이거 가지고 있잖아. 빨리.
와, 하늘, 발로 해, 발로.
주세요. 주세요. 아, 지금은 안 해준 거다.
배고파?
그렇게 배고프진 않아요. 그렇게 많이 주지 마요.
음.
적당히.
에헤이. 이따가 먹어야 된다고.
좋다.
짜잔.
내가 열고 싶어. 다시 해, 다시. 짜자잔.
와.
자, 이거 좀 치워주실래요? 가스레인지 막 큰 걸로 하면은 통 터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.
알겠어요. 와.
와우, 냄새 엄청 좋아.
냄새? 방금 올렸는데?
어때? 가스 기름의 냄새가 좋아.
기름 대박.
계란찜 다 되나 볼까? 에?
응?
아직 멀었네?
응? 녹았다.
불 없어?
응.
아휴.
응?
오. 아, 물 더 넣을걸.
제가 삶았어요.
오.
제가 좀 이제 뜯어볼게요. 아빠가 뺏어먹은 가마.
육개장이 그렇게 좋아?
응. 난 라면 중에서 육개장.
물은 엄마가 해줄게.
응, 깜짝 아직이야.
아직이야.
빨리. 내가 넣어볼래. 내가 넣어볼래.
안 돼. 아, 조금 해.
조금?
아, 해봐, 해봐. 오.
기다립시다. 기다립시다. 특별히 많이 주는 거야?
그게 배불렀나 보다.
아니? 응, 나 조금 더 주면 안 돼?
응, 안.
하나, 둘, 셋!
우와.
내 것도 많이 줘.
후라이드는 역시 양념 소스지.
아, 맛있다.
아까 안 먹는다고 한 사람 어디 갔지? 짜자자자자잔.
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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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자, 이게 뭐예요?
이거 치즈볼. 너무 맛있겠다.
치즈볼?
소스 한번 치즈 이상해.
치즈볼이 이상해. 아, 맞다. 내 비닐장갑.
위에 있어.
응?
응? 이게 뭐지? 이거 내 거야? 엄마 이거 쓸래?
아, 진짜 고마워. 아, 너 쎄, 너 쎄, 너 쎄. 짠.
난 엄마 이거 먹어. 난 안 먹어도 괜찮아.
기용이 닭다리 먹어.
아니야, 난 이거 먹어.
날개 먹을래?
어쩔 수 없지. 소스 짱.
소스장이야? 벌써 흘렸네. <laughs>
자, 돌돌돌 양념을 듬뿍 발라서. 응? 맛있어?
치즈볼?
응.
별로 맛없어. 나 뚝배기 깨졌어.
괜찮아요?
우리 나중에 치킨 ASMR 해볼까?
응.
바삭바삭거리잖아.
응.
딱 좋을 것 같아.
네. 나가려고 한 김에 휴지 좀.
나? 나 나갈 일 없는데?
다 잊어붙잖아, 그럴 김에.
아니야.
엄마, 응. 나 찍고 있지, 마, 그럼. 나 지금 들어.
무슨, 나는 이따가 치킨 안 먹을 거야.
내가 언제 다 먹어.
아, 다 먹었어?
응.
참 좋은 친구야, 기용이.
왜?
조금밖에 안 먹잖아. 아이고, 이쁘다.
이제 그만. 마지막이다, 이제.
늑대가 왔어. 늑대야, 저 뜯지 마.
짠, 엄마. 여기에 트리. 귀엽지?
하나도 안 귀여워.
응.
너무 예쁘다.
이제 보여줘, 엄마. 사진 빨리. 아, 이 늑대 때문에 잘 수가 없어. 어떡해.
늑대 비켜.
늑대야, 좀만 앞으로.
엄마 성공.
잘 자.
이제 잘 자. 텐트에서도 물도 먹네. 편하게. 으차.
잘 자.
엄마 잘 자.